정말 다음날 앓아 누우실 겁니다. 백 퍼센트 아니 만 퍼센트 장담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힘들지 않고 빨리 작업할 수 있을까요? 답은 장비에 있습니다. 삽과 호미가 아닌 이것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편리하고 좀 더 쉽게 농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농사귀인입니다. 요즘 기온이 많이 올라갔는데 다들 텃밭작물은 심으셨나요? 지금 한창 주말에 고추 모종을 심으실 텐데요. 고추 모종뿐만 아니라 오이, 가지, 호박, 토마토 등등 많이 심으시죠. 모종을 텃밭에 심으려면 반드시 비닐멀칭을 해야 할 텐데요. 텃밭작물을 키울 때 노동력이 크게 들어가는 부분 중 하나가 비닐멀칭 작업입니다. 해보신 분들은 충분히 공감하시라 생각이 됩니다. 대작농을 하는 농가는 기계로 빠르고 쉽게 비닐멀칭이 가능하지만 우리는 어떤가요? 기계가 있으시다면 정말 편리하게 비닐을 씌울 수 있지만 주말 농장 또는 조그만 텃밭 재배하시는 분들은 그렇지 않으실 겁니다. 그럼 비닐 멀칭 작업할 때 어떤 농기구를 사용하시나요? 초보분들은 대부분 삽과 호미를 사용하실 텐데요. 삽과 호미는 시중에서 쉽게 구매도 가능하며 사용 범위 또한 넓어 대부분 집에 하나씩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텃밭 재배를 할 때 추가로 농기구를 구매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러나 막상 비닐 멀칭을 씌울 때 삽과 호미로 작업을 하게 된다면 정말 다음날 앓아 누우실 겁니다. 백 퍼센트 아니 만 퍼센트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힘들지 않고 빨리 작업할 수 있을까요? 답은 장비에 있습니다. 삽과 호미가 아닌 이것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아, 정말 최단 시간에 작업할 수 있는 방법은 자동 비닐 멀칭 기계입니다. 여기서는 기계를 제외하고 말씀드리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시 돌아와 농사가 왜 힘이 들까요? 바로 평소에 사용하지 않은 동작, 그러니까 근육을 사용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텃밭에 삽으로 비닐을 씌우게 되면 허리를 굽혀서 삽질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지속적으로 작업을 하다 보면 허리 아작나겠죠. 그럼 좀 더 편한 자세를 찾게 됩니다. 다음 동작으로는 앉아서 삽에 흙을 퍼서 비닐을 씌우게 됩니다. 이 동작을 자세히 보시면 땅바닥에 철퍼덕 앉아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진에 보이는 자세로 지속적으로 비닐 멀칭을 하게 되면 무릎과 허벅지에 고통이 동반되며 앉은 자세로 삽을 들고 있기 때문에 어깨에도 무리가 가게 됩니다. 그럼 좀 더 편리하게 작업하기 위해 삽을 팽개치고 호미를 들게 되기도 합니다. 호미는 무게가 무겁지 않아 어깨의 통증은 미미하지만 좀 전과 동일하게 앉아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무릎과 허벅지의 통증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쭈그려 앉지도 않아야 하며 허리를 굽혀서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되는 농기구를 사용하면 됩니다. 이 농기구는 바로 괭이입니다. 날을 이루는 넓적한 새 끝은 기역자로 구부러진 모양으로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흙을 파서 비닐을 씌우기에 적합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괭이를 사용하면 편리하게 비닐 멀칭을 씌울 수 있지만 노동 강도가 백에서 영이 된다는 건 아닙니다.
노동 강도를 줄이고 쉽게 빠르게 작업하기 위해선 몇 가지 조건이 더 필요합니다. 흙이 보슬보슬하면 좋습니다. 그러면 좀 더 편하게 멀칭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집은 주말에만 텃밭 농사를 하다 보니 주말에 비닐 멀칭을 씌워야 하는데 주말마다 비가 와서 멀칭 작업을 미룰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이 축축한 흙일 때 비닐 멀칭 작업을 했는데 흙이 물을 먹어 삽에 흙이 붙어서 작업하는데 애를 먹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 좀 더 편리하게 비닐 멀칭 작업을 위해선 날씨의 조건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두둑과 두둑 사이, 즉 고랑의 폭이 넓어야 작업하기 편리합니다. 고랑의 폭이 좁으면 비닐을 씌울 흙이 부족하여 결국엔 두둑을 만들어 놓은 곳에서 흙을 끄집어다 비닐을 덮어야 합니다. 고랑의 폭이 넓으면 잡초가 자랄 수 있는 환경이 쉽게 주어지기 때문에 고랑의 폭을 좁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부직포를 이용하여 잡초가 자라는 걸 방지할 수도 있고 천연제초제를 살포하여 잡초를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많은 양의 텃밭 재배를 위해 이랑을 많이 만들려고 고랑의 폭을 좁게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그런 분들에게는 음, 조금만 욕심을 버려주세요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랑을 조금 넓게 하여 두둑을 만드셨다면 괭이를 가지고 허리 굽히지 않고 작업을 할 수 있는데요. 먼저 비닐을 평평하게 발로 밟아 고정을 해준 다음 괭이를 이용하여 흙을 덮어주면서 앞으로 나아가면 정말 편리하고 빠르게 비닐 멀칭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분다면 비닐이 찢어지거나 날아가지 않게 중간중간에 흙을 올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하나 더, 텃밭에 자갈이 있으면 비닐 멀칭 작업의 노동 강도는 올라갑니다. 저희 밭은 이전에 자갈을 깔아 놓았던 땅을 텃밭으로 가꾼 터라 밭에 아직도 자갈이 매우 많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자갈이 많으면 비닐을 밟다가도 자갈로 비닐이 찢어지기도 하고 감자를 심고 흙을 덮을 때도 흙이 아닌 자갈로 덮는 경우도 생겨 감자 싹이 올라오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저희 밭처럼 자갈이 많으신 분들은 자갈을 골라내지 않는 한 노동 강도는 줄어들기가 쉽지 않으실 겁니다. 정리해드리면 텃밭에 비닐 멀칭을 좀 더 편하고 쉽게 작업하는 방법, 삽과 호미를 사용하지 말고 괭이를 사용해주세요. 흙이 축축하지 않는 보슬보슬한 흙이 되었을 때 비닐을 씌워주세요. 고랑의 폭을 좀 넓게 하여 비닐을 덮을 수 있는 흙의 양을 확보해주세요. 밭에 자갈 및 돌이 있으시다면 골라내주세요. 오늘은 텃밭 농사에 꼭 하게 되는 비닐 멀칭 작업을 좀 더 편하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